안녕하세요. Rosaria Kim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으로 한번 상을 꾸며봤습니다. 요새 뮤지컬 가수 홍지민이 30kg를 뺐다는 그 유명한 식단으로 그대로 하진 않았고요. 저는 구웠습니다. 쪄서 먹는 식단인데 저는 전을 부쳤어요. 도토리묵에다가 그 홍지민이 만든 그 레시피대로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저는 거기 이제 쪄서 먹는 이제 가지는 <laughs> 저는 전을 좋아해서 다 배추랑 가지랑 브로콜리랑 부추랑 이게 전을 부쳤습니다. 그냥 쪄서 그대로 먹으면 더 칼로리가 낮겠지만 전을 좋아해서 그냥 전으로 부치고 운동을 좀 더 하는 쪽으로 <laughs> 해야겠습니다. 너무너무 맛있어요. 한번 해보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